모짜렐라 치즈튀김.
안녕하세요, Bonggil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양파튀김, 핫도그, 모짜렐라 치즈튀김을 직접 튀겨서 준비해봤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청포도 탄산수예요. 모짜렐라 치즈튀김. 이렇게 뜨거워.
따뜻해가지고 너무너무 맛있어요. 그 다음에 이 어니언 링을 먹어볼게요. 이렇게. 튀김옷이 벗겨질라 그래. 그 다음에 핫도그를 먹어볼게요. 핫도그를 푹 찍어서 이렇게.
다음에 치즈. 치즈가 늘어날까요? 와, 아직도 이렇게 늘어나요. 와, 이거 너무 맛있어 진짜. 아, 진짜 맛있다. 와, 끝까지 늘어나.
마지막 핫도그.
네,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고요. 다음에도 더 맛있는 음식을 찾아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!